안녕하세요. 춤을 사랑하시는 남 여러분. 어... 남들이 저보고 박사라고 아는 지인들이 그렇게 하래요. 그래서 박사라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. 조금 상식을 알아서 박사라고 그랬겠죠. 그리고 춤세계는 특히 조금 잘났다? 남들보다 춤을 잘 춘다? 하면은 남자들끼리 시기를 해요. 여자들은 안 그렇습니다. 절대. 그러면 그 바닥에서 잘한다고 욕먹고 잘났다고 욕먹는 남자들이 있어요. 그런 남자들은 그거를 괴로워할 필요가 없어요. 그 사람들이 시기해서 욕을 하는 거거든요. 못났으면 욕 안 해요. 관심 없으면. 관심이 있어서 욕을 하고 험뜯는 거예요. 헐 뜯는 거. 그렇게 하시고 욕을 하면 행복한 비명이다. 잘못도 안 했는데 욕을 한다. 행복한 비명이다. 뒤에서 숭을 건다. 행복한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시고요. 제가 발바닥을 몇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춤은 기본 스텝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아주 돌아버려야 된다니까요, 춤에. 그래야 춤을 출 수가 있어요. 어지간해서는 안 됩니다. 돌아버려야 돼요. 예, 음악 틀지 마시고 카운트 쉬어가면서 하시면 돼요. 이거를 내가 왜 보여드리냐? 에... 솔직히 제 거를 보고 배우시면은 춤방 갈 일이 없죠. 근데 내가 찍어서 도는 거 이런 거는 제가 못 가르쳐드려. 나중에 가르쳐드릴 수 있어요. 또 잘 보시고 이해를 잘 해가면서 귀담아 드셔, 들었으면 합니다. 물론 제 걸 보고 훔쳐서 배우죠. 잘하시는 분들도. 예, 배우세요. 괜찮습니다. 그렇게 해서 즐겁게 노시고, 거기는 그 무도장은 내가 오늘 가서 오늘 하루 재밌게 놀 수 있는 나의 나만의 무대입니다. 그 무대에서 마음껏 내가 잘났다 생각하고 노시고, 그 다음에 다음 얘기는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니까 발바닥을, 기초 발바닥 잘 보세요.